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제목이 보편의 단어, 이기주 산문집. 이기주 작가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책도 좋은 글들이 참 많은데요. 어, 사서 보시거나 또 선물하기에 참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중에 조금만 읽어볼게요. 울음, 감정의 범람. 단순한 질문이다. 울음과 웃음 중 어느 쪽이 우리 마음에서 더 오래 살아남을까? 내 생각엔 웃음보다 울음이 마음의 표면에 더 오래 흡착되지 않나 싶다. 무릇 웃음은 폭발한다. 우린 기쁨을 느끼거나 우스갯소리를 들으면 곧장 웃음을 터뜨린다. 입술을 비집고 세차게 터져나온 웃음은 그 추진력에 의해 빠르게 허공으로 날아간다. 그리고 이내 증발한다. 아무리 커다란 웃음도 마음속에 축적되진 않는다. 울음은 하강한다. 우린 감당할 수 없는 감정을 느끼는 순간 몸을 웅크린 채 눈물을 뚝뚝 떨어뜨린다. 울음은 웃음과 달리 마음의 안쪽에 켜켜이 쌓이기도 한다. 누구나 울고 싶어도 마음대로 울지 못하고 속으로 꾹꾹 삭여야 하는 순간이 있는 법이다. 억지로 삼킨 눈물은 가슴을 타고 내려와 마음의 밑바닥에 흥건하게 고이기 마련인데 이 울음의 웅덩이는 때때로 범람한다. 마음의 바깥 세계로 눈물을 내보내야 새로운 눈물을 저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눈물이 넘쳐 흐르는 날이면 우린 떼굴떼굴 바닥을 뒹굴며 비명을 지른다. 마치 어머니 자궁에서 세상으로 갓 나온 아기처럼 온 힘을 다해서 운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가슴에 쌓여있는 서름과 슬픔을 밖으로 배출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 우린 종종 어깨가 들썩거릴 정도로 울음을 토해야 한다. 눈물을 비워낼 때 생기는 힘으로 현실의 무게와 세월의 장막을 뚫고 미래로 나아가려면 우린 그래야 한다. 네, 공감하시나요? 다른 페이지 조금 더 읽어볼게요. 안부. 때론 괜찮다는 말 뒤로 숨고 싶어서. 일찍이 프랑스의 한 음식 평론가는 당신이 어떤 음식을 자주 먹는지 알려주면 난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겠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다. 음식에 대한 취향이 어떠한지를 알면 개인의 성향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다는 얘기다.
평론가가 남긴 문장에서 음식 대신 그 자리에 단어를 넣어도 충분히 말이 되지 않을까 싶다. 이런 식으로 말이다. 당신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를 알려주면 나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겠습니다. 개인의 정체성과 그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는 무관하지 않다. 어쩌면 우리의 정서와 사유 체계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는지도 모른다. 그도 그럴 것이 때론 평범한 일상에서 무의식적으로 내뱉는 보편적인 단어 하나가 마음의 상태를 가장 솔직하게 드러낸다. 때론 삶의 문제를 치열하게 고민하는 과정에서 떠올린 낯선 낱말이 미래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길잡이 역할을 하기도 한다. 무의미한 단어는 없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읽고 쓰고 발음하고 연상하는 모든 단어엔 각자의 삶이 투영돼 있기 마련이다. 이건 꼭 개인에게만 해당하는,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다. 집단과 민족도 마찬가지다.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일상에서 즐겨 사용하는 언어적 표현에는 그들의 정체성과 정서가 일정 부분 깃들어 있다. 예를 들어 한국인은 안부를 물을 때 음식에 관한 이야기를 자주 꺼낸다. 길을 걷다가 오랜만에 지인을 만나면 점심은 드셨어요? 식사 약속 잡읍시다. 같은 이야기를 입버릇처럼 주고받는 이들이 많다. 멀리 떨어져 사는 부모는 자식과 통화하며 밥은 챙겨 먹었어? 주말에 집에 와서 밥 먹고 가. 라고 말하면서 애정과 그리움을 드러내곤 한다. 타인과 다툼을 벌일 때도 먹거리가 대화의 소재로 끼어든다. 누군가와 극심한 갈등을 겪으면 흔히들 국물도 없다고 경고를 날린다. 그뿐인가 우리 속담에는 목구멍이 포도청, 수염이 석자라도 먹어야 양반, 금강산도 식후경처럼 먹고 사는 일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 유독 많다. 한국인의 일상은 물론이고 모든 관계의 시작과 끝에 항상 먹거리가 등장한다. 하기야 사람이 아무리 잘나봤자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을 위해 평생에 걸쳐 애써야 하는 존재가 아닌가. 특히 한국 사회에선 이런 이야기를 제외하곤 인생을 논할 수 없다.
네, 또 다른 페이지 조금만 더 읽어볼게요. 이 글도 공감 많이 하시죠? 후회, 선택의 부산물. 난 후회 없이 산 것 같아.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거나 평생 한 분야에서 부침을 거듭한 인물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면 그땐 누구라도 고개를 끄덕이기 마련이다. 그 사람의 말을 온전히 믿어서가 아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걸 다들 알고 있기 때문이다. 살면서 우린 크고 작은 선택의 갈림길에 놓이게 된다. 무언가를 선택하기도 쉽지 않지만 그보다 더 어려운 건 선택 이후의 과정이 아닐까 싶다. 우여곡절 끝에 선택의 고비를 통과해 낯선 길로 접어드는 순간 어김없이 후회라는 장애물과 마주하게 된다. 한마디로 후회는 선택의 부산물이다. 내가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뒤따르지 않는 선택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후회의 발목이 잡히는 순간 우리의 머리와 마음에선 용기와 두려움이 다툼질을 벌인다. 용기가 두려움을 매번 물리칠 수 있는 건 아니기에 때때로 우린 세월을 헛되이 보내거나 삶의 여정에서 길을 잃기도 한다. 후회라는 벽으로 둘러싸인 감옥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아이러니하게도 또 다른 선택의 문을 통과해야만 한다. 더 깊이 후회할지 아니면 새로운 길로 접어들지를 두고 어느 쪽이든 택해야 한다. 선택의 문을 열어 젖혀야만 우린 후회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다른 글들도 너무 좋은 게 많으니까 여러분 이 책 보편의 단어 이기주 작가의 책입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도 후회하는 거 많으신가요? 저도 있는데. 그리고 뭐 아까 읽어드린 것처럼 안부. 네, 먹는 게 그 사람이지만 또 그 사람이 쓰는 단어도 그 사람이죠. 네, 저도 주변에 어, 정말 이쁜 단어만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 아, 또 거칠고 듣기 싫은 말만 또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이 책 선물하기 참 좋은 책인 것 같아요. 보편의 단어 이기주 산문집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책 소개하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